세븐일레븐 포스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기존에 지에스나 씨유랑은 세븐일레븐 포스기가 굉장히 달라요. 특히 지에스가 포스기가 되게 편하다고 들었거든요. 최신식이라서. 세븐일레븐 포스기가 되게 복잡하고 어렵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첫 알바부터 지금까지 세븐일레븐밖에 안 해봐서 어, 그렇다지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 않는데 혹시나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세븐일레븐 포스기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시프트 정산 이거를 눌러서, 아니지, 그 전에 출근 퇴근 요거 눌러서 출근을 하면 되겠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뜨는데요. 어, 저는 아직 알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번호가 없어요. <laughs> 이걸로 이렇게 출근 등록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아직 번, 사원 번호가 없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이, 여기서 이렇게 배송기사를 누르면은 배송기사님이 언제 몇 시에 오시는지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오전 물류가 지금 오전 아홉 시 십구 분, 한 곧 있으면 오겠네요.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프트 정산해서 이렇게 출근하고 나서 정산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알바 처음 시작하면 다 배우는 거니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들은 거의 쓰질 않고요. 요거 저널 조회를 누르면요, 이렇게 창이 뜨는데 요걸로 이제 일자별로 그 거래 목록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이거 오늘자를 조회를 해볼까요? 오늘자 조회하면 오늘 이제 몇 시에 뭐를 결제를 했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손님들이 환불해달라, 교환해달라 했을 때 이걸로 취소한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뭐 비닐봉투 메뉴는 이거 여기 있는데 여기서 가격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할인되는 거는요, 이건 굳이 이거 누를 필요가 없이 그냥 손님들이 할인 이거 바코드 주시는 거 그냥 찍으면 됩니다. 가격 변경? 가격 변경 이건 이것도 쓸 일이 없어요. 기타 조회, 이거 기타 조회를 하면은 여기서 어, 폐기 등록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폐기 등록, 이게 상온 물건들 폐기 등록할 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비밀번호 쳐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일반 그 삼각김밥이나 이런 거를 폐기를 찍을 거다 하면은 기타 거래 있잖아요. 기타 거래로 여기서 포스 폐기 등록 있죠. 이걸로 바코드 찍어서 폐기 등록하시면 됩니다. 여기 기타 거래를 누르면 짜잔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 포스 폐기 등록 이걸 누르면은 확인! 이제 바코드를 찍으면 됩니다. 자, 아까 나왔던 호박 고구마 맛 우유 다시 한번 확인해줘요. 십일월 십육일 일곱 시까지. 지금 시간은 십일월 십육일 일곱 시 오십칠 폐기입니다. 요 놈을 이제 바코드로 찍어주면 됩니다. 얍! 그러면 이렇게 폐기가 떠요. 그러면 이거를 현금 이걸 눌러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영수증이 나오는데 폐기가 등록됐다는 영수증이 나와요. 버리면 됩니다. 상업 물건들만 여기 포스기에서 안 찍히는 것들, 이거만 여기 기타 조회에서 상품 폐기 등록으로 폐기 등록을 하는 거예요. 상품 조회, 이거 상품 조회는 이제 담배 재고나 문상 재고 이거 개수 셀 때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바코드 찍으면 여기 재고 수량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재고 셀 때 확인하는 거고, 뭐 이거 쓸 일 없고, 수표 조회 이거는 제가 안 해봤어요. 수표를 거의 요즘 받을 일이 없어서 수표를 만약에 받는다 치면은 주민번호, 신분증 확인해가지고 주민번호 뒤에다 쓰셔야 되거든요. 연락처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 적립도 그렇고 마찬가지, 쿠폰도 마찬가지, 다 바코드만 찍으면 돼요. 그리고 소개 이것도 쓸 일 없고요. 기타 결제, 캐시비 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다 여기 있어요. 여기서 그냥 간편하게 교통카드 이렇게 이런 거 다 누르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계산할 때는 현금 누르거나 신용카드 누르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엔터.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그 손님들 연령대 선택하는 거고요. 이런 거 선택하면은 이제 담배가, 술, 담배 같은 거는 판매가 안 돼요. 그래서 뭐 성인들 와서 술, 담배 사간다 그러면 이런 거 다 찍고 그다음에 신분증 검사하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재인쇄를 누르면은 영수증이 나와요. 그 이전 바로 직전에 결제했던 영수증이 나오고요. 한번 눌러볼까요? 하면 이렇게 영수증이 바로 나옵니다. 바로 직전에 결제했던 것만 바로 나와요. 보류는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공병, 공병을 누르면은 이제 공병 메뉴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공병 개수를 세서 백 원은 소주병, 백삼십 원은 맥주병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서비스 여기에 이렇게 누르면은 택배랑 서비스 여기 보면은 택배랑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주말 오전은 택배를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쓸 일이 없고, 교통카드가 여기 있는데 아까 설명했던 대로 그냥 여기서 하시면 돼요. 이게, 이게 제일 편할 거예요. 굳이 이거 누르지 않고. 그리고 여기 기타 거래를 누르면 교통카드 그 청소년 변경하는 거 있잖아요. 학생들이 와가지고 하는 거, 그거를 여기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폐기 등록, 삼각김밥 같은 거 이제 여기서 폐기 등록을 하면 되고요. 어, 나머지는 딱히 쓸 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에프 메뉴 이거를 누르면요.
여기 이렇게 세븐 카페가 나와요. 세븐 카페 아메리카노 large, regular large 이렇게 있죠. 아이스도 있고, 아이스 레귤러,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얼음컵 드리고 얼음컵은 안 찍고요. 이거 아이스 레귤러를 찍고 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처음에 몰라가지고 어, 손님한테 얼음컵에다가 그냥 이렇게 세븐컵, 세븐카페 천이백 원 이거 이렇게 찍어서 총 천팔백 원 주고 팔 뻔해가지고 오, 이거를 좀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치, 치킨이야 찐빵도 여기 에프에프 메뉴에 있어요. 근데 저희 매장에서는 치킨이야 찐빵은 안 팔아가지고 쓸 일이 없습니다. 다음, 다음은 뭐 환전 이것도 쓸 일이 없고요. 피엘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코드가 잘 안 찍힐 때 바코드 번호 있잖아요. 번호를 친 다음에 그 다음에 피엘유를 누르면은 바코드를 안 찍고 그거 포스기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량 이거는 뭐 수량 찍고 이렇게 누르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반품할 때, 반품할 때 이거를 누르면요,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원래는 초록색인데 이제 반, 이 반품을 찍으면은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그 바코드 찍으면서 하시면은 반품을 할 수 있습니다. 반품할 때는 써, 결제했던 카드나 그런 걸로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반품할 때는 또 영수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영수증도 어, 직전에 사가셨던 분이면 재인수 해가지고 뽑아서 반품하시면 되고, 아니면 전월조회에서 그거 찾아가지고 뽑아서 반품하시면 됩니다. 일괄 취소랑 지정 취소는 뭐 일괄 취소는 뭐 계산 그 바코드 다 찍었던 거 전체 취소하는 거고, 지정 취소는 하나만 잘못 찍었으면 하나만 지정 취 선택해서 취소하는 거예요. 클리어는 뭐 그냥 말 그대로 클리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서 또 press preset key 이거 있잖아. 이걸 누르면 여기서 종량제 봉투 이거랑 뭐 컵, 얼음컵, 폐기물 스티커들이 막 여기에 다 있어요. 뭐 후르츠텔라 이거 백 원짜리, 추파춥스 이백오십 원짜리 이런 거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어, 세븐일레븐 포스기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처음 알바하러 가시는 분들 아니면 뭐 포스기 했던 거 까먹으셨던 분들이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알바하러 갈, 갈 때 교육받고 나서 그 다음에 혼자 처음 알바하러 갈 때 어, 배웠던 거 다 까먹어가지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세븐카페 어디 있는지 까먹어갖고 막, <gasps> 막 헤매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첫날 알바하러 가기 전에 이거 참고하고 가시면은 혼자서 알바할 때 어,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알바 화이팅!